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지금 대규모 공략전 진행 중인데, 요거 이제 지난번에 이벤트에 대한 소개는 드렸고, 요번 영상에서는 이제 마지막 보스까지 가시면 스코어 어택 하게 되는데, 12만까지 하면 보상을 일단은 다 받을 수 있거든요. 물론 미션 진행을 통해서 15만까지 달성을 하는 게 이제 베스트기는 한데, 12만 달성하는 방법, 좀 공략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요 진행하실 때 가급적이면은 요 버프 같은 거 있잖아요. 버프는 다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버프를 받는 것하고 안 받는 거하고는 차이가 좀 있거든요. 저도 지금 99%인데 어차피 달성도를 100%까지 채워야지 요 미션에서 파츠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다 버프를 받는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보스 왼쪽하고 오른쪽에 보면 얘들 있거든요. 얘들은 클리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네 두 개가 이제 버프, 디버프 부여하는 건데, 오른쪽에 보시면 중요 전투구역 클리어 시 발동되는 효과가 있는데, 스코어 어택에서 보스 기동력 50% 감소, 보스의 기동력을 떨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왼쪽을 클리어를 하면 스코어 어택에서 보스 방어력을 50% 감소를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얘네 두 개도 클리어를 하신 다음에 스코어 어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스코어 어택 들어가 보죠. 스코어 어택 들어가면 지금 하이 스코어라고 그래갖고 저는 12만 1700 나왔는데, 스코어를 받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네 가지가 있어요. 생존자 수 스코어, 기본적으로 다 살아야 되고, 턴수 스코어는 두 턴 내에 끝내야 되고, 격파수 스코어는 적을 다 물리쳐야지 4만, 2만, 2만, 8만을 기본적으로 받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12만은 최대 데미지 스코어가 4만 이상이 나와야지 이제 12만을 넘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최대 데미지 스코어는 일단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적에게 디버프를 넣고 지원 공격을 다 받은 다음에 아군 메인 딜러로 공격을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주셔야지 좀 데미지 스코어에서 많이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이 스코어 어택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을 하면서 뭐 이터널 로드라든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이런 공략 요소들이 요 스테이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걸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지금 요렇게 구성을 했어요. 일단 부대 1은 기동전사 건담 시드 한정 출격이기 때문에 우리 SR 프리덤이라고 부르죠. SR 프리덤 5개로 구성을 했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누구나 구성하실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메인 딜러가 스리덤 아니면 각건담, 둘 중에 하나로 하려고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디버프를 넣을 수 있는 에이스기 중에서 디버프를 넣을 수 있는 유니콘 건담, 그 다음에 피닉스 건담, 그리고 맵병기를 사용해 줄 수 있는 프리덤 건담, 이렇게 해갖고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좀 구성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대충 보시고 어떤 식으로 깨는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R 유닛들, SSR이나 SR 유닛 들어갈 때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명중률이 떨어져요. 이게 UR 유닛들은 절대 명중이라 갖고 거의 뭐 안 맞을 일이 없는데 SL은 간혹 가다가 이제 미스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임의의 상황들에서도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자, 여기서는 맵이 지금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처음에 디버프 받은 거예요. 맵이 위에 있는 왼쪽에 전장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 전장이 하나 있고 동떨어져서 줄 이자크가 여기 있어. 이자크 줄이 여기 있는데 이 세 개를 좀 구분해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먼저 SR 프리덤 있는 쪽부터 한번 해볼게요. 세츠나는 3번 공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 이제 MP업을 통해서 데미지를 좀 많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좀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세츠나는 그냥 일반적인 뭐 유닛들, 다른 유닛들한테 많이 태워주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요 삼각형 내에 적들이 다 들어가죠. 이건 일부러 요렇게 깨야 된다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렇게 하면 여기 있는 애들이 기본적으로 웬만한 애들이 터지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샤를 사용해 갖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공격을 할 때 99% 정도 나오면 잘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더 들어가지고 확률을 좀 보시는 게 좋아요. 이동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눌러보면 얘가 이 보스가 굉장히 특이해요.
보스가 공격 범위가 넓은데 찬스 스텝 증가, 찬스 스텝 플러스 10회예요. 초감기 이상일 때는 수비치와 반응치 상승하고, 그 다음 공격이 2만이죠. 한 방 맞으면 갑니다. 그러니까 얘는 근거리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공격 범위 안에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처음에 이동을 해줘야 돼요. 이것도 공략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공격을 받지 않는 자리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이동을 해줘서 가만히 있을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세 번 움직였는데 지금 두 번만 움직였으니까 사실 다른 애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들로 지원 공격 넣어줬잖아요. SR 프리덤에다가 지원 공격 넣어줬는데 여기는 이제 캘러미티 건담을 좀 상대를 해줄 거예요. 캘러미티 건담도 그냥 잡몹은 아닌 걸로 나와갖고 좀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뭐 팝티머스 시로코도 엠피업을 하면 처음에 좀 딜을 넣을 수가 있죠. 가급적 공격할 때 얘들은 요 롱 있죠, 롱. 롱으로 해주셔야지 데미지도 많이 맞고 퍼센티지도 99 나와갖고 원래 삑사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laughs> 삑사리가 안 나요. 이렇게 하고 일단 대기. 자, 아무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주는 거죠. 아, 좋습니다. 대기. 그 다음에 돌아가서 또 자, 이렇게 공격을 하면 86, 95, 88 이렇게 나오네요. 지원 공격할 때는 공격력이 떨어져요. 자, 여기서 이제 가끔 미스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는 또 유연하게 대처를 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난다고, 이게 미스가. 그래도 일단은 터트렸네요. 자, 보면 여기서 한 기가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얘는 범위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빼줘야 돼요. 여기 지금 들어가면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대기를 시켜줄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전장은 대충 이런 식으로 끝났어요. 얘도 뭐 일로 와갖고 여기 하나가 남았으니까 요런 애들은 처리를 해주는 거죠.
됐어요. 이렇게 일단 처리를 했으면 얘도 이 정도로 대기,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장이 이제 여기잖아요. 여기도 비슷해요. 이렇게 가갖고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여기는 이제 UR들이니까 좀 더 편하겠죠. 이것도 이렇게 하라고 놔둔 거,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하라고 놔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잡몹들이 순간 처리가 되죠. 그 다음에 올라가서 공격력 어택 버스트를 써주면 한 번에 처리가 되죠. 아, 근데 피닉스는 진짜 딜이 많이 안 들어가요. 두 번째는 유니콘 건담. 마지막에 딜을 넣어주려면 다 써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나씩 공하고 대기. 그 다음에 스리덤을 사용해서 여기 있는 애들을 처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얘 공격 범위가 닿지 않는 범위 내에서 딜을 넣어주는 게 아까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같이. 여러분들 주력 덱은 이제 뭐 꼭 저랑 같지 않더라도 지원기 2개, 그 다음에 메인 딜러 하나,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갖고 얘네도 처리를 하는 거예요. 얘 들어가는 자리도 굳이 뭐 프리덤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삼각형 들어가는 다른 애로 넣어주셔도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각건담도 올라가면서 적군들을 처리하는 거죠. 이렇게. 자, 이게 지금 가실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적을 살려둬야 되는 경우들이 한 번씩 있어요. 뭐냐면 하나 찬스 스텝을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다 터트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좀 살려두고 그 다음 턴에 한번 위로 올라가서 공격하고 처리한 다음에 지원 공격이나 공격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애들을 하나씩 남겨놓는 거예요. 토몬카슈도 마찬가지로 내가 공격당하지 않는 선에서 자, 요렇게 처리를 해줄까? 일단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 세 번째 전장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자크줄이 먼저 어택 버스트를 하고 갑니다. 그 다음에 보면 공격 범위가 있잖아요. 얘는 세 번 공격할 수 있거든요. 공격을 하고 이 듀얼 건담 어설트 슈라우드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는 초감기 이상일 때 전투 중 HP가 0이 되면 탈출해요. 터지지는 않고 탈출하거든요. 근데 초감기가 되려면 적을 3명 깨야 되죠. 그러니까 일부러 이자크줄은 여기 이렇게 적을 3명을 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범위 안으로 일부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텐션이 초일격 된 상태에서 적의 공격 범위 안으로 들어가겠죠. 이거 뭐 하려고 그러는 거냐면 얘가 찬스 스텝을 발동하려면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에서 찬스 스텝이 발동하려면 적을 터트려야 되잖아요. 근데 탈출을 하게 되면 이게 터진 걸로 카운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찬스 스텝이 10회지만 사실 한 번으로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가지고 대기, 얘도 올라가지고 대기, 대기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공격을 하잖아요. 뭐든지 고난이도 컨텐츠는 첫 번째 턴만 잘 넘기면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얘네를 터트리면 안 되고 그냥 다 방어하세요. 어차피 안 터지니까 방어하셔도 돼. 방어.
그래서도 방어. 자, 방어하는 거예요. 이제 자, 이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면 위에로 올려놓은 샤아즈나브를 활용해 갖고, 자, 봅시다. 이게 99여도 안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쩔 때는. 저번에 그래서 한번 <laughs> 삑사리가 났어요. 자, 이렇게 처리를 하죠. 그러면 얘가 위치가 이 위쪽으로 오게 돼요. 그럼 맵병기를 한 번 더 쓸 수 있거든요. 맵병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방어, 지원 방어를 해준 애들이 거의 다 터졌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보스를 잡을 수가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는 메인 딜을 해줄 수 있는 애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적을 공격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다음 공격할 때는 보스까지 갈 수가 있죠. 스리덤도 갈 수가 있어요. 자, 스리덤은 위로 갈까요? 네, 프리덤 건담은 이동거리 상승해서 한 칸 더 가면 얘를 쳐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보스한테 갈 수 있는 자리로 가서 대기. 자, 그 다음에 어택 버스트, 각성치 부스트까지 쓰고 닫혀. 자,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적 다 쳤죠? 저번에 하나가 빠졌어 갖고. 그 다음에 <laughs> 피닉스 건담도 일단 한번 건너뛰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도 근처까지 보스를 공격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가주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된 상태에서 누가 칠 거냐 이제 그건데, 토몬카슈가 일단은 제일 세니까 토몬카슈 가까울수록 무장 파워 상승.
요걸로 딱 하면 지금 불참 나오죠. 보면 불참 나오는데 여기서는 한 번에 줄 수 있는 데미지를 가장 많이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빈무장으로 받는 데미지, 방어력, 물리무장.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물리 특수, 사격 격투 각성 다 들어가요. 물리 특수, 특수, 물리 특수, 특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러면 딜이 몇이나 들어갈까요? 자, debuff, debuff, debuff. 여기서 하나가 필요 없으면 한 명 정도는 딜러 있죠. 메인 딜러에 버금가는 서브 딜러를 지원 캐릭터를 넣어줘갖고 필살기로 지원 공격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데미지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럼 여러분 SSSS 해갖고 한 12만 4,800 나오네요. 그래서 마지막 <laughs> 보스 때 한 번 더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이제 12만은 이제 넘어갈 수 있어요. 저도 한 15만까지 이제 12만은 어쨌든 넘었으니까 이제 13, 14, 15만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추가적으로 더 이제 데미지 넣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면 제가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